아우, 자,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예, 올라왔는데, 야, 이거 말려서, 예, 뿌리도 좀 괜찮아요. 지금 음, 이 정도 뭐 훌륭하죠. 자, 거의 일주일 만에, 예, 산행 왔습니다. 자, 오늘도 그냥 뭐 더부살이 하고요. 예, 심, 예, 산삼, 예, 야생삼인데, 어, 좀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근데 더부살이가 지금, 어, 꽃대가 올라왔는지 확인도 할 거고요. 예, 꽃대가 올라오면, 예, 더부살이는, 예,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술 담그실 때 예뻐서, 예, 꽃대 있는 것들을 많이 술 담그시는데, 예, 더부살이를, 어, 예명으로 Hwangtonghwa라고 하죠. Hwangtonghwa. 예, 본명이죠, Hwangtonghwa가. 예, Hwangtonghwa는, 예, 꽃이 피기 전에, 예, 꽃이 피기 전에, 예, 약성이 가장 좋고요. 예, 꽃이 피면 씨를 맺기 때문에, 예, 색깔이 이제 잠시 하얘졌다가, 예, 검게 생을 마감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 꽃대가 아직 안 올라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예, 더부살이 산행 좀 한번 하고요. 혹시나 운 좋으면, 예, 심도, 예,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다른 코스로 와봤어요. 예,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말씀들 하시는데 도대체 더부살이면 어디 가면 더부살이가 있냐. 예, 영상대로 뭐 개울이 있고 낙엽송이 있고 이런데 아무리 찾아봐도, 예, 안 보인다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더부살이는 이 바닥에 이렇게 보실 때 지금 보세요. 풀이 많으면 없어요. 예, 이렇게 풀이 많으면 없고, 이 건불, 건불이 지금 있는 곳 이런 풀이 덮쳐 있기보다는, 음, 이런 데는 나오는데 요 드문드문 이렇게 뭉탱이로 나오죠. 어, 그렇지 않고 이런 풀이 없고, 예, 자풀이 없고요. 그냥 이렇게 건불이 많이 쌓인 곳, 그리고 이제 이 다래나무가 좀 많이 있어야 돼요. 근데 요쪽은 지금 다래나무가 없잖아요, 그죠? 제가 이제 다래나무 있는 쪽으로 이동을 해 볼 거예요. 이동을 해 볼 거고요. 건불이 없는 쪽, 아니 건불이 많은 쪽, 예, 요런 쪽으로 해서 제가, 예, 발견하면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예, 포인트 도착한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아까와는 다르게, 예, 이렇게 보시면 이 바닥에, 예, 풀이 많이 없죠, 그죠? 풀이 많이 없습니다. 그럼 이런 곳을, 예, 공략을 좀 해야 돼요. 이렇게 천천히, 예, 보시다 보면 이렇게 더부살이가 이렇게 머리를 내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만약에 요만큼 더부살이가 보일 때, 보일 때 이 주변을 한번 걷어보세요. 이 주변, 주변을 걷어보시면 이렇게 더부살이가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이지 않죠? 예, 보이지 않잖아요, 전혀. 근데 이 건불을 이렇게 계속 지치게 되면 더부살이가, 예, 보이죠. 이렇게. 지금 더부살이는 한 이럴 때 약성이 가장 좋아요. 지금 보시면요, 여기서 여기 하나 발견했는데 이렇게 뒤지니까 여기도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무리지어 자생하는, 예, 습성이 있어요, 더부살이는. 그리고 더부살이 뭐 먹는 방법, 그리고 뭐 어떤 분들 어디 효과 있다고 뭐 물어보시는데, 이제 손발 저리신 분들 일단은 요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예, 두 가지보다는 세 가지 방법인가요? 예, 요거를 음, 술로, 아, 술로 담가서 한 삼 년 묵혀서, 예, 드시면 효과가 좀 있다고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예, 성격이 좀 급해가지고, 자, 요거는 바짝 말립니다. 예, 바짝 말려서 아주 바짝 말리죠. 음, 말린 다음에 팔팔 끓여요. 예, 어, 포트, 왜 커피 포트에 놓고 팔팔, 음, 끓입니다. 끓이고 나서 그 물을 한 1시간 정도, 예, 식혀요. 식히면, 어, 색깔이 아주 보리차처럼 우러납니다. 음, 그럴 때 한번 더 데워서 아주 따뜻하게, 예, 뜨겁게 드시면 손발 저린데 효과가, 예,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이제 관절, 예, 관절에 상당히 좋다고 하죠. 뭐 남자들은 뭐 정력, 정력에 뭐 천연 비아그라라고도 많이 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지금 이걸 생으로, 예, 생으로 한 세 개 정도의 요구르트 두 개 넣고, 예, 갑니다. 갈아서 아침마다 한 컵씩 먹는데, 어, 입맛에 따라서 우유, 예, 우유나 요구르트로 이렇게 드시면, 예, 먹기 편하고요. 맛이 뭐 특별한 맛은 없고 약간 고소하면서 약간 흙내가 좀 나요. 그렇기 때문에 흙내가 나기 때문에 요구르트를, 음, 섞어서, 섞어서, 예, 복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잘 말려서 아주 뜨겁게, 뜨겁게, 예, 뜨겁게 마시면, 예, 뭐 손발 저리거나 이런데, 예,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 온 김에 여기 더부살이, 예, 포인트 왔으니까 요거 이제, 예, 꽃피기 전에 마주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예, 군락지네요. 지금, 음, 예, 건불 한번 싹 뒤졌더니, 예, 이렇게 올라와요. 지금 여기. 자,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안 보여요. 그죠? 이렇게 안 보여요. 근데 요 있는 주변을 건불로 한번 싹 비춰볼게요.
자, 뒤치니까, 예, 보이지 않았죠. 보이지 않았는데 눈은 절대 안 보여요 지금은. 근데 이렇게 뒤치면, 예, 아주 많이 나옵니다. 자, 여기도 골라킨데요. 여기 여기도 오늘 한 군데서, 예, 좀 앉아서 하면은, 근데 요거 좀 많이 작아요. 음, 작은 것들은, 예, 요거 너무 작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은 다시 이렇게 묻어두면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묻어두면 되고, 아마 요 주변 지금 잘 안 보이지만, 음, 안 보이지만 건물 한번 뒤지면 또 보일 것 같아요. 자, 더부살이 하다가, 예, 오가피인 줄 알고 이렇게 봤는데, 예, 삼이 하나 숨어 있네요. 예. 자, 이렇게 음, 삼구대인 줄 알았더니 요 갑구대, 예, 요 어린, 음, 어린 갑구대가, 음, 두 개가 있어요. 그죠? 음, 안 봐도 딱, 그죠? 요거 대가, 예, 얇은 게 상당히 어려 보이죠? 요렇게 두 개가 이렇게 딱 있네요. 음, 어디서 씨가 날라왔을까요? 아니면 새가, 예, 새가, 예, 똥을 쌌을까요? 아니면 요 주변에 모삼을 누가 캐 가서, 예, 이렇게 새끼가 있는 걸까요? 아, 삼은 언제 봐도, 예, 아주 아주 신비롭고, 예, 아주 반가운, 음, 약초죠. 아, 예쁘네요. 자, 요거 뽑아볼까요? 자, 아, 실하고 좋습니다. 천천히 강약 천천히. 자, 자, 요것도 뽑을 때 보면 아유, 시원해요. 마음이. 이렇게 잘 뽑히면, 예, 뚝 안 끊기고 이렇게 딱 뽑히면 아주 기분 좋습니다. 자, 요거 뿌리가 좋네요. 자, 요런 거 무대기로 만나면, 아, 진짜 재밌어요. 자, 볼까요?
자, 어휴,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자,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들추니까 지금 <laughs> 와, 장난 아니네요. 자, 대박입니다. 대박. 야, 한 군데서 진짜 일 킬로그램 나올 정도 양이 됩니다. 와, 이렇게 숨어 있었어요. 자, 요게, 예, 요게 다래나무 뿌리입니다. 예, 큰 다래나무가 이렇게 해서 이 더부살이가 군락을 이루고 있어요. 야, 기가 막히네요. 와, 이거 보세요. 오호. 자, 어우, 그냥 보기만 해도 그냥 우렁차고, 예, 감탄이 절로 나오네요. 자, 그리고, 예, 뿌리도 지금 아주 실해요. 예, 실하기 때문에 이거, 와, 너무 예쁘죠? 자, 어떻게 이렇게 무대기로 그냥 나올 수 있을까요? 이렇게. 어, 아주 사방이, 음, 더부살이에요. 예, 온도가 이렇게 며칠, 예, 올라가면, 예, 더부살이가 쫙 올라와요, 순식간에. 근데 오늘 날 잡았네요. 예, 여기도 지금 무대기로 이렇게 있고요. 지금 아래 보시면 이거 보세요. 안 올라왔던 것들이 쫙쫙 올라왔습니다. 예, 예, 꽃대를 피우려고 이렇게 쫙 올라와요. 지금 뭐 <laughs> 자, 자, 오늘 담아내기 자루, 예, 세 개뿐이 안 가져왔는데 아주 꽉 채우면은 담아내기 자루가 십 킬로그램짜리니까 오늘 세 개 꽉 채웠습니다. 한 삼십 킬로그램 정도 되겠네요. 오늘 온 김에 여기, 아, 배가 고프긴 한데 그래도 꾹 참고 온 김에 여기 그냥 싹 이렇게 다 오늘 채취 싹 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뭐 계속 나옵니다. 지금 지금 다 꽉 찼는데 계속 나오네요. 지금 아주 무대기도 있습니다. 아, 여기 하루 더 와야 되나요? 아주 엄청나게 있는데. <laughs> 잘 자랐어 우리 풍산이 풍경이. 응? <laughs> 시원하지 그래도? 아이고, 시원하지? 풍경이도. 아이고, 아이뻐. 자, 여러분 아까 계곡에서 일 차로 세척했죠. 했는데 지금 여기서 예, 건물 정리해 줘야 돼요. 지금 구정물 보세요. 이거 어떤 분들은 그냥 뭐, 예, 뭐 씻는다고 하는데 이거 여러분들 보내드리면 하수구 막힙니다. 이거 개울에서 일 차, 예, 흙 털어냈고요. 이제 여기서 이 차 흙이에요. 지금 여기 이만큼 또 많이 남았는데, 예, 이거 하려면은 요거만 하는데 한 시간 넘게 걸리고 또 이제 이 차 세척을 해야겠죠. 자, 이렇게 건불 같은 거 다 저거 하고요. 또 맑은 물로 한 두 번 정도 더, 예, 씻으면 될 것 같아요.